넷플릭스가 김병우 감독이 각본과 연출, 김다미와 박해수가 주연을 맡은 영화 대홍수, 가제의 제작을 확정했다. 대홍수, 가제는 대홍수가 덮친 지구의 마지막 날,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을 건 이들이 물에 잠겨가는 아파트 속에서 벌이는 사투를 그린 에스에프 재난 블록버스터 영화이다. 이천십삼 년 더 테러 라이브를 통해 청룡영화제를 비롯한 국내 유수의 영화제에서 신인 감독상을 석권한 김병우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 그는 피엠씨, 더 벙커도 연출했다. 영화 마녀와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를 통해 각종 영화제와 시상식에서 신인상을 휩쓸며 강렬한 인상을 남긴 배우 김다미는 극중 인공지능 개발 연구원이자 거대한 해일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안나를 연기할 예정이다. 지구 전체를 위협하는 대홍수 속에서 안나를 구조하려는 인력보안팀 희조 역은 오징어 게임부터 야차 종이의 집, 공동경제구역 등 다양한 작품과 캐릭터로 폭넓은 연기를 보여준 박해수가 맡는다. 대홍수, 가제는 더 테러 라이브로 김병우 감독과 호흡을 맞춰온 전여경 대표가 설립한 환상의 빛이 제작한다.